여성이 설거지를 하는 것은 하늘이 정한 것이다. 홍 후보님, 그렇게 웃어서 넘기실 일이 아닙니다.
예, 예. 아니, 웃어서
여성을 종으로 보지 않으면 그런 말씀 하실 수 없어요.
아니.
대한민국 모든 딸에게 이 자리에서 사과하십시오. 저는 성폭력 범죄를 공모한 후보를 경쟁 후보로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홍준표 후보는 사퇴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홍준표 후보하고는 토론하지 않겠습니다. 일 분 더 쓰겠습니다. 저는 동성애는 찬성이나 반대를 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니라고 봅니다. 성정체성은 말 그대로 정체성입니다. 성소수자들의 인권과 또 자유가 존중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지금 이게 그렇게 한가한 문제입니까? 생리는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절반의 국민의 숙명이에요. 역학조사 하시겠습니까? 안 하시겠습니까? 낙태죄는 모든 법적 책임을 여성에게만 묻는 징벌적인 제목입니다. 그러나 여성의 몸은 불법이 아닙니다. 여성의 몸은 공공재가 아닙니다. 인격체입니다. 부자는 계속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계속 가난해지는데 이 대한민국 국회에서는 가난한 노동자들의 호주머니만 뒤져서 되겠습니까? 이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제가 확인한 바로는 이분들 전원 최종 합격됐습니다. 이게 명백한 대가성 채용이 아니고 도대체 뭡니까? 이렇게 돈하고 연줄하고 권력이 짬짬이가 돼서 추천 리스트 만들고 최종 합격시키고, 대한민국이 이래가지고 청년들한테 희망 가져라, 꿈 가져라, 최선을 다해라, 아프니까 정치인이다 이런 얘기 할 자격이 있습니까? 삼성을 위한 국가입니까? 삼성을 위한 금융위원회요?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위해서 주식시장 상장 요건을 바꿨다. 저는 납득할 수가 없어요. 삼성공화국이에요. 제가 볼 때. 다스는 금융실명제법을 위반했고요. 명백한 자금 세탁이며 분식회계 조세 포탈 및 횡령 배임의 혐의가 있습니다. 제가 공개했던 비자금의 실체가 사실임이 확인되었습니다. 우리가 안보 파트너로 인정하지 않는 일본에 군사정보를 제공할 이유가 없죠. 우리가 지소미아 파기를 검토하는 것은 당연한 대응이라고 봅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속 처리 안건 지정 동의의 건은 십이 명의 찬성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정의당은 연동형 비례제 취지를 훼손하는 위헌적인 위성정당의 배에는 몸을 실을 수 없습니다.
이 위험을 외주화시키는 것이 죽음의 행렬을 계속 이어가게 하고 있는 아주 근본적인 문제거든요.
그렇죠.
기업하다 보면 사람 죽을 수도 있지.
하하.
이런 후진적인 인식에 아직 갇혀 있다고 봅니다.
하루빨리 내려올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할게요.